안녕하세요. 갬성덕후 갬덕이입니다. 오늘은 내나라 여행 박람회에 참석하기 위해 서울 DDP를 찾아왔습니다. 입장하기 전 내나라 여행 박람회가 어떤 행사인지 간단히 알아볼까요? 이번 박람회는 각 지자체들이 모여 여행 정보를 교류하고 홍보하는 행사입니다. 시티 투어나 투어패스 등 실제 여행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알 수가 있죠. 저는 이곳에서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새로운 컨텐츠를 제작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진행 중인 지자체의 다양한 여행 프로그램들을 실제로 이용해보면서 장단점은 물론 사용한 여비 등을 상세히 정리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실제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대구에서 서울까지 오랜만에 올라왔는데 박람회만 보기에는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영상으로만 보던 북한산 백운대에 올라보려고 합니다. 이곳은 사 호선을 타고 성신여대에서 환승 후 북한산 우이역까지 오시면 됩니다. 탐방지원센터까지 걸어도 되지만 오늘은 시간이 늦어서 택시를 이용했습니다. 서울에서 가장 높은 산인 북한산 백운대는 의외로 등산 시간이 짧은 편입니다. 백운대 탐방지원센터에서 정상까지 왕복 세 시간이면 충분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높은 산이 거리가 짧다는 건 다른 말로 굉장히 힘들다는 뜻입니다. 이곳은 처음부터 끝까지 가파른 계단을 오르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심한 편이며 마지막 정상 부근에는 커다란 암벽이 기다리고 있어서 위험한 산에 속합니다. 저도 북한산 산행이 처음이라 마지막 암벽을 보고 조금 놀라긴 했습니다. 안내판에 보시는 것처럼 심장돌연사가 빈번한 곳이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늦게 출발한 덕분에 부지런히 올라왔더니 어느새 백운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잠시 숨을 고르고 정상까지 곧장 올라가 봅니다. 여기는 백운봉 암문인데 외국 등산객들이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계시네요. 오르는 내내 외국인을 많이 만났는데 세계적으로 유명한 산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 시간 정도 올라오면 커다란 암벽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제부터 등산 스틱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가방에 넣고 암벽 등반을 시작합니다. 오르는 길이 고되긴 하지만 중간중간 보이는 풍경이 충분한 보상을 해줍니다. 이곳은 그나마 가파른 계단이라도 있는 게 감사할 따름입니다. 계단을 올라오면 두 눈으로 보고도 믿기 어려운 아찔한 절벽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앞에 백운대 정상이 보이긴 하지만 마지막 난코스가 저를 멈추게 합니다. 강심장을 가진 사람이라도 이곳에서만큼은 두 손 두 발을 다 써야 합니다. 이제 몇 발자국만 더 가면 북한산 최고봉에 도착하게 됩니다. 정상에서 펄럭이는 태극기를 직접 마주하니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올 수 있는데 이제서야 백운대에 와보네요. 서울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보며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새로운 여행 정보를 활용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